안녕하세요. 저 동생이 양성이 나와서 격리를 하고 격리가 끝났는데 동생이 더 나으니까 갑자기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어제 몸살 기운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열은 안 났는데 그 여기 눈 주위가 이렇게 아프면서 머리가 아프면서 그래서 혹시나 하고 집에 있는 자가키트를 두 개를 해봤어요. 두 개 다 음성이 나오는 거예요. 아, 이게 뭐지? 조금 있으면 양성이 되려나? 아니면 진짜 아닌가? 그래서 이비인후과를 갔는데 줄이 엄청 긴 거예요. 거기는 못 가고 제가 자주 가는 내과에 가서 약을 타서 왔는데 약 먹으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원래 코로나에 걸리면 목이 잠기고 아예 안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목에는 이상이 없는데 이게 미열이 있고 음, 으슬으슬하고 그래서 이게 감기 몸살인가 계속 그런 상황입니다. 어제도 하루 종일 약 먹고 집에 누워 있었고 오늘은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작업실에 나와 있습니다. 기타를 연습하고 있는데 아, 이번 곡은 너무 저랑 안 맞는 건지 <laughs> 또 오해영에 나왔던 오에스티인데 제가 기타 레슨을 안 한 지가 한 달 정도 됐어요. 마지막으로 배운 게 쓰리핑거였거든요. 근데 쓰리핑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는 이게 손가락이 내 맘대로 안 되고 되게 적응을 아직도 못해요, 얘가. 그래서 영상 찍다가 포기하고 막 그랬었는데 영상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오십 번 넘게 찍었거든요. 근데 그 오십 번 다 못 쓰겠는 거야. 아, 왜 이러는 거야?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래도 포기할 수 없으니까 약간 이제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약간 이런 상황이에요. 안녕하세요. 제가 사월 달에 바디 프로필을 찍어요. 정말 막 빡 빼가지고 이렇게 빡 선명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올해가 이제 이십 대 마지막이니까 조금 한 달 한 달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더라고요. 바디 화보를 한번 찍어볼까 해서 지금 예약금을 넣어놓은 상태예요. 아직 한 삼십사 일 정도 남았거든요. 제가 카운트다운으로 삼십 일부터 이제 제 몸 사진을 이렇게 찍을 예정이에요. 어떤 컨셉으로 해야지 잘 어울리, 어울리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일단 머리는 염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이만큼이나 자란 상태여가지고 아직 의상도 지금 생각해야 될 게 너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아니, 이거 하나 찍는데 뭐가 이렇게 어려운 건지.
아, 그냥 집에 있는 속옷 아무거나 입고 찍고 싶은 그런 심정. 뭔지 아세요? 제가 공을 들여서 찍는 촬영은 처음이기 때문에 긴장이 되는데 아직 한 달이나 남았으니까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제 의상도 구매해야 되고 머리도 해야 되고 포징도 연습해야 되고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포징은 뭐 연습을 해야겠죠? 그럼 저의 바디 프로필 기대해주세요. 안녕! 집에서 좀 낮잠을 자고 나와가지고 조금 많이 피곤해 보이죠? 지금 음, 디데이 이십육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육 일 뒤에 촬영을 하게 됩니다. 되게 조금 붓기랑 살이 좀 많이 빠졌나요? 몸 상태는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매일 아침에 사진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눈바디라고 하잖아요. 나름 배가 그래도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이게 밀가루만 안 먹고 이렇게 빵 이런 거 안 먹고 건강한 걸로만 먹었더니 안 좋은 것들이 다 빠져나가면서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근데 사실 몸무게는 중요하지가 않거든요. 체지방이 빠져야 좋은 거고 근육의 무게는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근데 오십칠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았나. 오십삼에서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유지하면서 근육을 좀 붙여가면서 그렇게 찍을 겁니다. 저는 사월에 일부러 바디 화보로 저 결정을 했고, 그래서 그거를 준비하는 삼월은 조금 바쁘게 지내보려고 작업실도 구해서 이사를 왔고요. 따지고 보면 진짜 일 년이 많이 짧, 짧은 것 같아. <laughs> 일단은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컨셉으로 결정을 했는데, 하나는 속옷, 그러니까 이너웨어 촬영을 할 거예요. 조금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룩을 결정을 했어요. 이런 느낌. 도복 촬영도 하고 싶긴 한데 도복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태권도를 한 지가 한 십구 년 정도 되잖아요. 의미가 있으니까 그래서 띠랑 같이 한번 촬영을 해볼까, 그거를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올해 목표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프로필 있죠? 바디 프로필. 사월에 바디 프로필 촬영을 목표로 이룬 거죠. 그다음에 인물 프로필도 있는데 그거는 뭐 제 생일쯤? 생일쯤 도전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어, 앨범 만들기 올해가 가기 전에 한번 꼭 해보고 싶습니다. 컨셉을 좀 잘 정리를 해서 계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지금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목이 조금 쉰 것처럼 뭔가 목이 잘 안 나오는 느낌? 저는 그래서 밥 먹고 바로 누워가지고 그 역류성 식도염이 걸린 것 같아서, 아 근데 그런 적 몇 번 있었거든요. 역류성 식도염인 줄 알고 그냥 있었는데 아침에도 좀 괜찮아졌어요. 아, 귀 아파. 점점 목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문제가 있다 싶어가지고 받으러 갔죠. 저는 몸살이 오면은 귀가 찌릿찌릿 아파요. 일단 밥을 먹고 약을 먹고 좀 쉬려고요. 원래 어제 혹시 몰라서 기타랑 다 갖고 왔거든요, 작업실에서. 근데 이거를 할 수 있는 몸인지 모르겠어요. 오늘부터 칠 일인가? 아니면 검사일로부터 칠 일인가? 제가 바디 프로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죠? 찍는 주에 걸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격리 끝나면 한 십삼 일 정도가 남아요. 거의 십 일이죠, 그죠? 근육도 빠지지 않게 틈틈이 집에서 운동해야 되는데 아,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까. 저는 약은 타이레놀 먹고 있고 목 때문에 지금 동생한테 부루펜 사다 달라고 했는데 오늘 일요일이라 약국이 다 닫았어요. 운도 없게도 진짜 토요일 오후에 제가 자가키트를 했기 때문에 병원에서 약을 탈 수도 없었고 이제 사과를 깎아서 먹어볼 거예요. 언니랑 방을 같이 쓰는데 언니 이불이 거실로 나갔거든요. 미안하게도. 나중에 언니가 걸리게 되면 제가 나가겠죠. 하... 여러분들은 괜찮으신가요? 제가 격리하면서 영상을 종종 찍어보도록 할게요. 안녕.